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샷스파입니다. 오늘은 제가 부산에 가게 되었습니다. 부산에 여행을 가게 되었는데요. 사실 부산 여행에 그냥 가면 좀 재미가 없잖아요. 네, 놀랍게도 저의 여행 동반자가 좀 특별합니다. 이번 여행의 동반자가 바로 캐딜락 리릭입니다. <laughs> 야, 이거 보세요. 문 손잡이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 보세요. 뭐 현대기아차 되는 거긴 한데, 야, 네, 지금 이거 완속 충전을 했고요. 지금 요거는 충전 다 됐습니다. 야, 리릭 정말 멋있죠. 이거 컨셉트카 같아요. 컨셉트카. 현재 충전을 다 했는데 아우 더워. 차 엄청 뜨겁네요. 지금 100% 충전이 되어 있는데 현재 주행 가능 거리는 542km 주행 가능한 자동차입니다. 어우 더워. 후. 네, 근데 온도를 조절해도 주행 가능 거리는 바뀌지 않습니다. 일단은 542km가 유지되고 있고요. 여기서 부산 해운대까지 갈 거예요. 해운대 해수욕장. 현재 거리가 383km 나오는데 그러면 충분히 갈 수 있는 데다가 내일까지도 이 차를 타고 놀러 다닐 수 있다는 거거든요. 과연 그럴지 한번 실제로 한번 이 차를 통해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행 거리 테스트도 하고요. 이 김에 한번 여행하는 영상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300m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이쪽에 트립이 있는데요. 요거는 시동 껐다 켜면 자동으로 리셋되는 트립이고, 요거는 제가 시승차 받은 이후로 리셋을 한 겁니다. 어제 하루 동안 200km를 탔네요. 그리고 트립 2를 리셋을 해보겠습니다. 어제 200km 동안 여러 군데 그냥 뭐 밟기도 하고 시승 여러 군데 해봤는데 여러 가지를 해봤는데 효율은 4.0, 그러니까 공인연비가 3.9인데 거기에 거의 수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요거 리셋 했으니까 요 리셋한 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기차 짱이에요. 친환경차 1등급 7시간 36분 세웠거든요. 근데 3,500원. 거의 공짜죠, 이 정도면. <laughs> 아, 좋다. 네, 제가 이 리릭을 어제 하루 동안 한 200km 정도 타봤거든요. 근데 요 회생제동 시스템, 요 regen on demand 있잖아요. 요걸 이렇게 쭉 당겨서 회생제동 하는 거, 요게 상당히 좋습니다. <laughs> 브레이크 페달을 요 페달 이렇게 밟는 느낌 있잖아요. 요 페달 밟는 느낌을 거의 그냥 이걸로 옮겨놓은 것 같아요.
요게 이렇게 무단으로 이렇게 쭉 줄어듭니다. 이렇게 쭉 이렇게. 그러니까 단수가 없어요. 현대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저게 1, 2, 3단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는 그런 게 없습니다. 그냥 무단으로 땡기면 그 땡기는 만큼 비례해서 서는 거예요. 그러니까 볼트에 있었던 시스템과 비슷한 시스템이긴 한데 그거는 1, 0 이렇게 두 가지만 0 아니면 100 이렇게 두 가지로만 조절하는 건데, 그러니까 on off 스위치였죠. 근데 요거는 1부터 100까지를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쭉 조절할 수 있습니다. 99까지 쫙 조절할 수 있어요. 요거 시스템 굉장히 좋습니다. 익숙해졌는데 저는 지금 익숙해진 상태인데 익숙해지면 브레이크 페달을 안 밟고 웬만한 상황에서는 요걸로 대처가 됩니다. 그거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저는 지금 이거 부산 여행 같이 가기로 한 친구가 있어서 부산 여행 같이 가기로 한 친구를 데리러 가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이제 이렇게 쭉 당기면 서죠. 이렇게 회생제도 이렇게 쭉 당기면 부드럽게 섭니다.
서울에서 얼마 안 나온다.
휴게소 마지막
야, 나 카메라 좀 찍어도 돼? 어떻게 찍는 거야?
11.8km 김성진씨까지 직진입니다.
전원이 뭐야, 전원? 기름 때문에 이걸로 아니구나. 원래 이런 거구나. 원래 이런 거. 오, 신기하다.
돌려. 네, 이번에 친구 태우고 223km를 주행해서 구미까지 왔고요. 효율은 4.7km 나왔고, 제가 시내에서부터 주행한 거리는 227km고 효율은 4.6이 나왔습니다. 근데 227km를 주행했는데도 지금 주행 가는 거리가 314km가 나와있어요. 그래서 아마 부산까지는 무난하게 한 번에 가고 부산에서도 좀 돌아다닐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구미까지 오는데 배터리는 58%니까 지금 42%를 소모했습니다. 디자인 멋있다 진짜. 확실히 차 이뻐.
앞에가 좀 예뻐.
그러니까 뒤에도 이쁜데 나는.
아니,
됐어. 된다니까.
너도 바로 시켰다.
마이구미 안 된다니까.
상표권 전쟁에서 걸리나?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마이구미가 안 돼.
마이 구미 이래.
안 된다고 그거.
내가 봤을 때 완전 트레이드 마크였을 텐데.
아, 마이구미 그거 불법이야. 구미에서 말하는 거.
저 진짜 거짓말이야. 청주맨보다 잘 나갔을걸.
저 충주맨이야.
아, 예.
<laughs> 몇 가지 지역을 공략하는 거야.
아, 진짜. 야, 뭐야, 여기 불 들어와, 여기.
어 맞아, 여기도 불 들어와.
와, 여기 찍어야겠다.
아니 왜?
말싸만데?
깔끔하지. 컨셉트 같아, 컨셉트카. 야, 되게 주차 잘했다. 여기서 부산 해운대까지 지금 2시간 7분 걸리고요. 167km 나옵니다. 잔여 주행 가는 거리는 309km니까 충분히 가고, 내일도 부산에서도 이 정도면 좀 돌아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드디어 부산 해운대에 도착을 했습니다. 주행한 거리는 400km고요. 전비는 4.4가 나왔습니다. 현재 남은 거리는 무려 118km를 주행할 수 있대요. 그러니까 합쳐보면 약 520km를 주행 가능한 거죠. 현재 구미에서는 171km를 더 주행해서 효율이 4.3이 나왔습니다. 구미에서 올 때는 구간 단속이 많기도 했지만 그래도 중간중간 조금 빨리 와봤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효율이 4.3이 나왔다는 것은 굉장히 훌륭하게 느껴지네요. 현재 남은 배터리 잔량은 117km를 주행할 수 있고 22% 남아있습니다. 수원에서 부산까지 왔는데 22% 남아있다니, 야, 리릭 배터리가 새삼 대단하게 느껴지네요. 리릭 배터리 용량이 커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생각보다 대형 SUV 치고도 고속주행을 했을 때 효율이 괜찮았어요. 100km, 110km 이렇게 왔다 갔다 주행했고 110km 도로에서는 120km 정도로 주행을 했는데도 이 정도 나왔다는 것은 굉장히 훌륭하게 보여지네요. 네, 지금은 빨리 충전하기 위해서 포르쉐 충전기에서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포르쉐 충전기에서 대형 채비 여기 외부에 있는 충전기로 옮겼습니다. 포르쉐 충전기는 단가가 너무 비싸더라고요. 충전 중인데 속도가 계속 왔다 갔다 합니다. 지금 138, 138에서 120까지 뚝 떨어졌다 뭐 그러네요. 네, 단가가 근데 굉장히 저렴합니다. 왜 이렇게 싸지? 100%까지 채우는 데는 대략 1시간 정도 걸린다고 되어 있는데 80%까지는 또 금방 충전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계속 충전 속도가 바뀌고 있네요. 네, 부산에 리릭을 타고 왔습니다. 와, 해운대 호텔에 잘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지금 네, 오늘이 토요일이거든요. 토요일이라서 그런지 해운대 호텔이 너무 비싸서 지금 저희는 다른 호텔에서 자고 있는데, 네, 해운대가 참 좋네요. 이렇게 있고 합쳐진 거 없지.
아, 시동을 뭐 알아서 기억해가지고 연결되네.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600m 앞에 시속 m 앞 초량 교차로에서 부산항 국제여객터미널 방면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90m 앞 제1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비었다. 여기 충전기. 아니? 우리 국밥 먹으러 가. 버산 돼지국밥. 여기는 급속인데 선이 길다.
갈까?
아니 이거 확인, 충전 되는지 확인해야지. 오케이. 34%에서 충전 시작했어. 34%에서 충전 시작했고요. 지금은 9시 56분. 네, 9시 56분입니다. 밥 먹고 오겠습니다.
뭐 어디 거야?
여기가 본집.
아,
아, 미쉐린 가이드 빕 구르망 선정 축하한대잖아.
네, 지금 국밥 먹고 왔더니 45% 충전됐고요. 충전 속도는 26kW로 조금 아쉽습니다. 32분 충전했고 14kW 들어갔네요. 야, 4,100원. 진짜 싸다. 지금은 해동용궁사로 가보겠습니다. 광안대교를 타고 해동용궁사로 가보겠습니다.
벡스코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여기를 딱 배경으로 뭔가 찍고 싶은데 차를. 근데 이게 또 해운대 해수욕장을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은 해운대 해수욕장 도착했고 키로수는 225km 남았는데 해운대 해수욕장에 또 채비 충전기가 있어서 요 채비 충전기에서 또 여기서 해운대를 돌아보는 동안 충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채비 충전기 이거 양팔형인데 두 개가 다 비어있어요. 현재 배터리는 41%가 남아있습니다. 여기에 385원이네요. 좀 비싼데? 저기 299원이었는데. 어쨌든 충전하고 있습니다.
저 트랙터 타고 다니고 싶다.
나도. 에어컨 나오겠지? 해야 돼. 네, 지금 해운대 해수욕장 돌아보고 왔는데 벌써 69%가 됐습니다. 이제 충전 80%까지 10분 남았고 현재 주행 가는 거리는 379km, 74kW로 계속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충전기 뽑고 이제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배터리가 거의 꽉 찼습니다. 96% 찼고 이제 여기서 밥 먹고 그냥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면회 친구, 부산에서 근무하는 친구가 있어서 여기 면회 왔다가 마침 충전기가 있어서 거의 완충까지 하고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지금 다대포 횟집에서 90% 남겨놓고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는 547km 주행했고요.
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저희 집까지는 395km, 4시간 31분이 나옵니다.
400m 앞에 시속 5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현재 491km 남아있으니까 충분히 갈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은 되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산 여행 마무리 됐고요. 총 주행한 거리는 943.2km 주행했고 전비는 시내 주행 그리고 고속주행 포함해서 4.1이 나왔습니다. 신경을 전혀 안 써도 타는데 공인 전비랑 거의 비슷하게 나온 것을 볼 수 있고요. 이번에 올라올 때는 살짝 밟았더니 3.7까지 효율이 떨어졌습니다. 이제 충전하고 이 시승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릭은 충전 그래픽도 되게 인상적이죠. 지금 보시면 충전을 하고 있다, 이렇게 몇 킬로 남았고 몇 퍼센트 남았고 지금 어느 정도 속도로 충전이 되고 있는지, 그리고 충전 한도, 충전 완료되는 시간 이런 것까지 다 나타내고 있고요. 이 칸이 배터리 칸입니다. 이 전체 33인치 디스플레이를 이용해서 배터리가 얼마나 차 있는지 이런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여기가 점점 차고 있고 완충이 되면 저 끝까지 쭉 게이지가 차올라요. 그래서 문을 열면 실시간으로 얼마나 차고 있는지 이런 걸 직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도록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와, 이 디스플레이 그래픽은 진짜 예쁘게 잘 뽑아낸 것 같아요. ambient도 굉장히 은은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